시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laughs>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펩타이드 결합, 시스테인 결합, 이온 결합, 수소 결합 이런 것들을 다시 결합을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제품의 이론은 사실 그렇게 관심이 없으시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라플렉스는 사용 방법이 어렵습니다. 네, 그 제품을 욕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용 방법이 어려워요. 그리고 다른 스마트 본드, 뭐 본드류 제품들 다 사용 방법이 어렵습니다. 국내에 나와 있는 걸 제가 다 봤기 때문에. 자, 근데 이 회사에서는 정말 쉽게 만들어놨어요. 사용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예, 타서 쓰는 제품이고 펌이나 염색할 때는, 아니, 펌할 때는 이제 분무로 희석해서 쓰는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염색하고 탈색하는 타서 쓰는 거고, 염색 탈색은, 펌은 분무기에 물에 희석해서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차이만 있는데, 자, 비율이 어떻게 되냐. 이 제품만 아시면 되잖아요. 어차피 다른 거는 뭐 나중에 쓰실지 안 쓰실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보다 쉬운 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예?
1대1? 1대1이요?
예, 미리 가지 마시고요. 네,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 다 나와 있는데 굉장히 쉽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안 보셔도 됩니다. 안 보이시니까. 예, 우리가 이제 노안이 또 오기 시작하잖아요.
안 보여요.
예, 그러니까요. 예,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제가 말로 설명드릴게요. 자, 탈색약이나 염색약에 섞었을 때의 비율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나눠드린 설명서에 다 나와 있어요. 자세하게.
있어요?
그럼요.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예, 다 나와 있는 얘기만 드릴 거예요. 자, 근데 그것만 보셔도 읽어야 되니까, 아이고, 눈 쬐끔만 대고 눈 빠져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계시니까 제가 말로 설명드릴게요.
아유, 웃느라고 혼났네. 나 아까부터 얘기해 싶었는데.
자, 어떻게 보면 제가 약장수예요. 약장수라서 빨리 설명드려야 돼요. 자, <laughs> 보시면, 자, 염색약 우리 새치 커버 하실 때 보통 산화제하고 몇 대 몇 쓰시죠? 예, 요거 아시면 다 끝난 거예요.
1대1.
자, 그래서 염색약 10g 쓰시면 산화제 몇 g 쓰시죠?
10g.
예, 그럼 두 개 더하면 몇 g이죠?
20.
그래서 거기에다가 요거 파이버플렉스를 섞는데요.
아,
5%를 섞습니다. 예. 그러면 염색약 10g, 1제 10g, 2제 10g 해서 1대1 비율로 하면 20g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거기에 5%면 몇 g?
5g?
1g.
예?
잠깐, 잠깐만.
계산이 안 돼.
20에. 자, 그럼 너무 어려우니까, 자, 여러분, 이것도 힘들면 제가 더 쉽게, 아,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예, 여러분들 지금, 이거 계산하지 마세요. 자, 다시 리셋.
계산이 안 돼.
우리 다 지우고, 야, 머릿속을 다 지우고요. 자, 1제가 50g이에요.
20g이. 네.
그리고 2제가 50g이에요.
네.
그럼 거기에 5%면?
5g.
그쵸, 5g. 예, 제가 너무 어렵게 문제를 냈어요. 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5g 타시면 돼요. 총량의 5%.
쫑아, 쫑아.
자, 근데, 자, 이제 조금 고난이도. 예. 1대2 비율일 때 5%를 타려면, 자, 1제가 50g이에요.
네.
자, 그러면 2제를 1대2 비율이니까 100을 타겠죠?
네.
자, 그럼 150이에요. 150에 5%는
7.5.
7.5. 예, 7.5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계산돼요. 자, 5% 타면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탈색을 한다. 탈색약 100 썼어요. 자, 그럼 산화제 200 썼잖아요. 300 되죠? 300이 5%는?
자, 이렇게 예술가들이 많기 때문에 산수가 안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만큼 두뇌를 굉장히 많이 쓰시는 거예요. 잔형 인간 아니란 얘기예요. 자, 우리가 미용실에서 성공하신 분들이 여기 안 오세요. <laughs> 자, 미용실에서 돈 많이 버신 분들, 근데 여기 다 예술가들만 있어서 그래요. 예술가들이 돈을 잘 못 벌거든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사기 많이 당하는 거예요. 예술가들이 많기 때문에. 산수에 약한 거야.
맞네, 맞네.
여러분들이 잘못된 게 아니야. 그래서 좀 노력하시면 돼. 그래서 예, 100g에 200g 쓰면 300g인데 300g의 총량이 5%니까 15g 쓰시면 돼요.
좀 노력하면 돼.
예, 저도 그래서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저도 미용실에서 잘 됐으면 이런 거 안 하죠. 그죠? 자, 그래서 크게 한번 말아 먹었기 때문에 여기 앞에 서 있는 거고. 자, 그래서 300g, 15g 쓰시면 되고요. 염색 탈색할 때는 무조건 총량이 5%예요. 예, 이거 적어 놓으셔야 될까요? 안 적어 놓으셔도 되겠죠? 예, 굉장히 쉽게 되고요. 자, 그리고 보면 외염색 말고 파마할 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파마할 때 굉장히 중요한데 파마할 때는 5대1이 희석이에요. 자, 이렇게 말하면 또 어렵죠. 자, 물 5대 1이 1번 넘버 1입니다. 자, 그럼 물이 50g 들어가면 몇 g 써야 돼요? 10g. 5대 1이니까 예, 20% 비율이에요. 자, 그래도 100g 쓰면 5대 1이니까. 자, 이게 배수 넘어가면 또 어렵죠. <laughs> 자, 20. 그쵸? 자, 그래서 요게 조금 어려우세요. 물에다 희석하는 게. 그래서 저희가 분무기를 나중에 드릴 거예요. 구매를 하시면. 이거 전 세계적으로 아무 데도 없어요. 한국에서 잔머리 돌아가는 한국 사람만 만들기 때문에 예, 저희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어려울까봐.
유치원생들한테 나눠주는
예, 너무 어려울까봐. 아, 근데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이걸 만들어서 외국 사람들한테 보여줬어요. 이걸 개발해서 갖다 준 독일 사람하고 일본에 영업 오신 분한테 보여줬어요. 우리는 이걸 이제 만들어서 돌릴 거다. 눈금이 다 표시가 돼 있어요. 짝짝 이렇게. 왜냐면 50, 10씩 이렇게 눈금이 표시되어 있다가 60에 길게 표시가 돼 있고요. 그리고 10씩 또 표시가 돼 있다가 100하고 120에 길게 표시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간단하게 쓸 수 있게끔. 그랬더니 이걸 보여줬더니 독일 사람이 정말 놀래하더라고요. 와, 우리 이런 생각 못했다. 아, 우리 이거 가져가야겠다. 그래서 줬어요. 너네도 갖다 홍보해라. 네. 저희가 후발주자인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쓰실 때 60에 눈금이 쫙 쳐져 있어요. 50에 밑에 짧게 쳐져 있고, 그 물을 50 타고 60까지만 딱 부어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100까지 물 딱 타시면 20, 예, 120에 눈금이 쭉 있어요.
120.
거기까지 쭉 타시면 돼요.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거보다 더 쉽게 설명은 못 드려요. 다른 제품도 이것도 힘들다고 하시면 정말 나는 아티스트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정말 예술가다 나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5대1 비율로 쓰시면 돼요. 무조건. 그죠? 그리고 염색 탈색할 때 몇 프로?
5%.
예, 5%. 예, 5% 어렵지 않죠? 이거 적어 놓으셔야겠나요?
뿌리는 거를
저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예.
처음 일찍 바르기 전에
아무 때나 쓰셔도 되는데요. 예, 일제 바르기 전에 쓰셔도 되고요. 중화제에 쓰셔도 돼요.
효과가 되게 좋은 건
효과가 더 좋은 건요, 둘 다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연화펌 할 때 여기는 안 나와 있어요. 이거는 글로벌 매뉴얼이에요. 예, 우리나라 매뉴얼, 코리안 매뉴얼이 따로 있어요. 예, 왜냐면 한국 사람들 섞어 쓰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예,
좋아요.
좋아해요.
그대로 갖다 주고 그대로 쓰면 좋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참 실험정신이 투철해요. 그냥 막 쓰세요. 비율을 알려드려도 아니 그냥 물대주고 요 정도 타면 되겠지.
근데 요즘 분들은 안 그래요.
손맛.
예, 요즘에는 그래도 저울 많이 쓰세요.
네.
제가 미용할 때까지만 해도 원장님이 약 타고 왔거든요. 근데 약 타는 거 보면 저울 없어요. 내가 감으로 타거든요. 갖고 야, 난 저울보다 더 정확해. 이야기 하시는데 정확하지 않거든요, 사실. 예, 그래서 뭐 요것도 쓰시라고 하면 정말 어떤 원장님들은 막 쓰세요, 비율 없이. 그러고 파마 안 나온다고 전화하십니다. 야, 파마가 안 나와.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섞어 쓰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희석해서 쓰시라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예?
안 적어도
그래, 희석해서 안 쓰고 타서 쓰시더라고요.
와.
예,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
그래서 아니 너 되는 줄 알았지. 한번 해봤어. 아, 그럼 나한테 전화를 하지 말든가. 전화를 꼭 하세요. 안 나오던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희석해서 쓰시는데 뭐 요거는 글로벌 매뉴얼로, 아까 코리안 매뉴얼이라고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여러 원장님들한테 테스트를 한 결과에 의하면 후에 쓰셔도 좋고요. 중화제 끝난 다음에 쓰셔도 좋아요. 중화제 할 때도 쓰셔도 좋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중화제 한 다음에 쓰셔도 좋고요. 효과는.
다
자, 저한테 딱 5분 정도만 이야기 더 하고, 예, 시술을 할 거예요.
문제라고 와서 나도 시간이
자, 그래서 이제 코리안 매뉴얼이라고 하면 아, 클리닉 할 때 좀 쓰면 좋겠는데 클리닉 매뉴얼은 왜 없어요? 다른 나라 다 없습니다. 근데 코리안 매뉴얼이 있어요. 자, 그래서 물하고 3대1에서 이제부터 헷갈려요. 그러니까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아 그렇구나 하고 나중에 전화 주세요. 저한테 그때 알려드릴게요. 자, 3대1로 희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물하고 3대1 희석해서 쓰시면 클리닉 매뉴얼로 쓰실 수 있는데 이거 뿌리고 한 10분 정도 방치한 다음에 샴푸대 가서 2번까지 같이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하면 클리닉 매뉴얼을 좀 쓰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글로벌 매뉴얼이 아니라 코리안 매뉴얼입니다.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연화폼 같은 경우에는 연화폼에도 한 3% 섞어서 쓰시면 어차피 연화폼은 헹구기 때문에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예, 뒤에 오신 분 잘 모르시죠, 저희 원장님. 예, 나중에 이제 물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플렉스 종류를 써요.
아, 그러세요?
네.
올라플렉스 쓰기가 좀 쉬우신가요? 외국에 계세요? 몇 프로 정도 쓰셔야 되죠?
어떤 거요?
올라플렉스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쓰시는데.
거의 10%?
예, 그죠? 자, 보세요. 잘 모르시잖아요. <laughs> 한 10% 이렇게 하시는 게 정확히 모른다는 얘기예요.
1% 있었는데?
예, 비율이 달라요. 왜냐면 10%인 것도 13%도 있고요, 7%도 있고요, 8%도 있고 막 이래요. 걔네들은 비율이. 그러니까 헷갈려요. 그러니까 저희는 몇 프로? 영국? 그쵸. 교육 정말 잘하죠.
5%.
예, 5%.
5%.
예, 그쵸? 그리고 물하고 희석할 때는 펌할 때 5대1, 1대5.
1대5.
예, 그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게 끝난 거예요. 예, 시술한 방법은 끝났고요.
나와요, 안 나와요?
자, 그리고 홈 케어 쭉 있는데요. 샴푸 나오고 홈 케어 뭐 이야기할 거 없죠. 올라플렉스는 홈 케어가 나오나요, 원장님?
있을 거예요.
아, 있을 거예요. 예, 있는데 2번밖에 안 나옵니다. 예, 그 뒤로 샴푸 이런 게 안 나와요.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얘네는 지금 샴푸하고 트리트먼트라는 이게 넘버 3가 있고요. 그리고 넘버 4가 또 있습니다. 세럼이라는 게 이번에 나왔어요. 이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 올라플렉스 맞아요. 2번만 팔아요. 왜냐면 미국에서 온 애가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홈 케어가 안 나옵니다, 걔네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후발주자도 걔네들은 신생기업이기 때문에 많이 안 나옵니다. 자, 근데 아직 한국에 이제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고 싶어도 직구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비싸요. 예, 배송비가 비쌉니다. 자, 그래서 뭐 보시면 홈 케어 얘네들 굉장히 작아요. 100g짜리예요. 지금 여기서 보여드릴 텐데 요만합니다.
음.
요만해요. 샴푸도 똑같고요. 요 넘버 3도 똑같아요. 넘버 4거든요. 얘는 넘버 3, 4 얘는 없죠. 지금 여기 나와 있어야 되는데 100g밖에 안 돼요. 샴푸 한번 100g짜리 한 달 쓰는 용량이거든요. 한 달 쓰실 수 있나요? 100g짜리를?
네, 없어요.
못 써요.
못 쓰지.
못 쓰죠. 예, 예, 그쵸. 못 쓰죠. 예, 그래서 그거를 매일 쓰는 게 아니에요. 홈케어인데. 매일 쓰시는 게 아니고 파이버 플렉스로 시술 받으시면 그 다음에 3일 동안은 연속으로 써주시는데요. 그 다음 주부터는 일주일에 1회나 2회 정도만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한 달을 쓰실 수 있는 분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3번하고 샴푸하고. 그리고 요 넘버 4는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얘는 세럼이에요. 헹구지 않은 트리트먼트 에센스고요. 얘는 나중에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펄이 들어있어요. 또 안에.
음.
예, 그래서 좀 더 오래 쓰실 수 있는 금액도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갈치가 떨어졌다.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본드 테크놀로지가 적용돼 있어요. 얘도 다 들어있는 겁니다. 자, 샴푸하고 다 들어있어서 훨씬 더 유지력이 오래 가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잠깐, 요거는 기존의 제품하고 이 파이버플렉스라는 케어의 차이점. 그러니까 보시면 이 파이버플렉스는 디카르복실산이라는 게 들어가서 이렇게 본딩 서포트 성분이라는 거 같이 해서 새로운 결합을 만들어줘요. 근데 기존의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 유실되거나 깨져있는 모발에 보수 성분을 같이 넣어줍니다. 이거 슈바츠코프의 케어예요. 예, 들어가서 메꿔주는데, 메꿔주는 것보다는 저렇게 아예 새로운 결합을 만들어주는 게 유지력이라는 부분이 훨씬 더 오래 가겠죠. 그리고 건강한 모발로 돌려주는 것도 훨씬 더 오래 가고요. 자, 그래서 이런 성분으로 돼 있고요. 저 잠깐 닫을게요. 얘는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요거는 그 이야기고요. 샴푸를 이제 본딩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고, 이거 홈케어 사용 횟수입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길게요. 자, 그리고 올레플렉스, 파이버플렉스하고 비교해 놓은 건데, 보시면 얘는 금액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벌써 몇 배 정도 차이가 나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시면 되고, 얘는 샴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실패한 이유, 올라플렉스랑 좀 비교를 해서 한국에서 실패하고 퇴출이라기보다는 이제 자발적으로 나간 거죠. 예, 그래서 세 번째 이유인데, 세 번째 이유가 왜 요걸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거를 테스트하고 지금 사용하시는 원장님들하고 상담을 좀 많이 해보면 저희 다 같은 미용, 제가 이 조명이 보라색은 아니죠.
다 머리 보라색이라고
아, 갑자기 제가 눈이 침침해서 제가 아침부터 좀 교육을, 아니 근데 지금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세 분이 보라색인데 저 뒤에 고무장갑도 보라색인 거예요.
여기서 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 눈이 좀 이상한가? 그 뒤에 수삼이도 보라색이야. 그래가지고 내 눈이 여기 또 수건도 보라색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 눈이 좀 이상한가? 아침부터 교육을 많이 했더니.
그래서 오늘 제가 컬러 체인지 하고 싶어서 왔어요.
아, 그러세요? 저 여튼 자, 올라플렉스가 좀 힘든 게 원장님들한테 물어보면 제가 가장 힘든 게 뭐냐, 좋은 건 알겠대요.
네.
그냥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처럼 그냥 갖다 써보라고 했거든요. 그거 알겠대요. 주변에 저도 미용하는 원장님들, 형님들, 뭐 후배들도 많이 있고 지금 다 원장들이니까 물어봤더니 나중에 다 좋은데 돈을 어떻게 받아야 돼? 이 좋은 걸 해놓고 섞는데 몇 초 걸릴 것 같으세요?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몇 초라고 이야기 드리면 이거 힌트를 드린 건데, 예, 진짜 한 5초도 안 걸려요. 딸기만 하면 되거든요. 5%.
음, 음,
올라플렉스도 마찬가지고. 고객들한테 돈 받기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음,
이 좋은 걸 해주고도. 왜냐면 고객들한테 뭐 보여줘야 될 게 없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거 막 열처리하고 막 이럴 수도 없고.
음,
이 조금 짧은 시간에 하는 걸로 우리가 추가금을 막 받는다?
음,
못 받겠다는 거예요. 서비스로 그냥 해주고 말지. 근데 정말 올라플렉스 같은 경우는 더 힘든 거예요. 왜냐면 금액이 비싸다 보니까 이걸 안 받으면 내가 손해예요.
음,
근데 좋다는 것만 홍보했지 이걸 어떻게 사용하라고 하는 거를 자세하게 알려주진 않았어요. 그 매뉴얼 자체를.
음,
그래서 이제 한국하고 일본하고 좀 생각을 한 게 어떻게 하면 이거를 실패하지 않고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일본 내에서도 연구를 많이 해서 저희한테도 또 알려준 팁이긴 한데 한국 말고 일본이 이제 저희보다 먼저 썼어요. 이 제품을.
음,
일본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 초에 들어가서 계속 적자였어요. 그 회사도. 처음에 들어가서 홍보하고 하다 보니까.
음,
근데 작년 4, 4분기라고 하죠. 우리가 1, 4분기, 2, 4분기, 3, 4분기, 4, 4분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3월달까지가 1, 4분기, 6월달까지 2, 4분기, 뭐 10월달, 뭐 그다음에 아니 9월달까지, 그다음에 10, 11, 12가 4, 4분기인데 작년 12월 4, 4분기, 4, 3, 10, 11, 12, 4, 4분기 동안 일본 내에서만 한 70억 정도를 팔았어요.
음,
이걸로만 매출을. 그러다 보니 굉장히 갑자기 급속도로 많이 팔려 있잖아요.
음,
근데 그만큼 이제 그 전에 사전 작업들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제 결과물이 나온 건데 그것 자체가 이런 매뉴얼을 했기 때문에 살아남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 원장님들이 가장 돈을 받기 어렵다고 하는 부분을 돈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매뉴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샵에서 좋다고 갖다 썼는데 정말 그냥 고객들한테 서비스로만 해줘야 되는 상황으로 생겨버려요. 돈 받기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우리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아티스트들이 돈을 잘 못 받아. 또 잘 받는 원장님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여기 또 안 계시고, 예, 아 이거 내가 좀 돈 받기가 애매한데 그냥 서비스로 해드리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더 강하게 드신다면 좀 생각을 고쳐 먹으세요.
음,
그래서 그게 힘들다 그럼 메뉴판을 꼭 이렇게 좀 만드세요. 저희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싶지만 메뉴판을 좀 만들어서 좀 활용을 하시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염색약을 사용하실 때 염색 그냥 매뉴얼이 한 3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하면 추가해서 3만 원을 더 받아서 6만 원짜리 염색을 만드시는 거예요.
음, 음,
파이버 플렉스 염색하고 이름을 따로 만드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김치찌개를 먹어도 그냥 김치찌개가 있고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있잖아요. 차돌박이 김치찌개가 있고 금액이 조금씩 다 다르죠. 예, 그렇게 좀 차별화를 두시라는 거예요. 이미 하고 있다고 하면 파이버 플렉스 매뉴얼을 좀 만드세요. 그래서 한 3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 1번, 2번을 사용하셨을 때 내가 산 금액보다는 메리트가 있거든요. 나중에 회수되어 들은 금액이. 그래서 3만 원 정도를 추가하시면 고객들이 불편해 하시겠죠. 당연히 나는 염색을 한 5만 원 정도 생각하고 왔는데 3만 원 정도를 추가해야 돼. 그럼 부담스러워 하시고 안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고객들한테 설명을 해드리세요. 나중에 갈 때 요걸 좀 드리겠다.
음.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요게 이제 가격이 한 12,500원 뭐 이 정도 할 거예요, 아마 소매 가격. 그럼 한 25,000원 상당을 가져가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러면 고객은 실질적으로 내가 머리를 위해서 기존에 하던 것보다 좀 좋게 하기 위해서 5,000원의 금액을 투자하시는 겁니다.
음.
이걸 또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만약에 이걸 받아보시고 저희가 공짜로 해드릴 수 없으니 원장님 또 마음이 약해서 또 그냥 공짜로 해드린다는 분 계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해드리고 정당하게 돈 받으시고 나중에 다시 한번 받아보셔도 좋으실 겁니다. 한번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요.
음.
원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자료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진행을 한번 한두 번 정도만 해봐 주세요. 그러면 분명히 반응이 오실 겁니다.
음.
그래서 새치커버 하실 땐 사실 저희 파이버플렉스를 섞어 쓰셔가지고 많이 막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오진 않습니다. 정말 드라마틱한 효과는 어디서 나오냐면 탈색할 때.
음.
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탈색할 때 좀 많이 이야기가 되고요. 그래서 요건 꼭 매뉴얼을 좀 만드셔가지고 하셔야지만이 아까 말씀드린 올라플렉스 세 가지 실패 요인들을 다 안지 않고 실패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매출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영상 잠깐 보여드릴 텐데, 잠시만요. 자, 이게 연결이 혹시 저희 영상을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보신 적이 없으시죠? 다들 바쁘시니까 다들. 저희가 유튜브를 또 회사에서 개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정말 잘생긴 사람이 여기 출연을 해요.
음.
네, 목소리도 비슷하고요. 예, 쌍둥이는 아닌데, 예, 그러니까 출연을 하니까요.
누군지 알겠어요. <laughs> 누군지 알겠어요.
네, 한번 보시고 여기 굉장히 많은 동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희가 주마다 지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테스트 영상도 올라오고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그 QR 코드가 있거든요.
의자 저쪽에 있어요. 의자
아, 의자 말고 붙여져 있어요. 아니.
응.
영상을 지금
응.
자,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한 5분 정도 되는데 요것만 보고 좀 빨리 설명을 드리고.
Hello, my name is Thomas Sippe and I'm working in the International R&D Department of Schwarzkopf Professional. With the following experiments, I want to show you a little bit more in detail how our new bonding technologies work.
안 보이시죠? 아, 지금 예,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제가 영어를 좀 잘하거든요. 해석을 좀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세 가지 실험을 해요.
Bonds are interlinking matrix, which is stabilizing fibrils and the inner hair structure.
그래서 첫 번째 실험이 보시면 이제 모발 속에 우리가 작용을 하는 거를 이제 이거를 1번을 썼을 때 얼마나 damage를 보호를 해주느냐 하는 거.
These bonds are damaged during chemical treatments, leaving the hair extremely damaged and weak.
아까 여기 그 슬로건이 그거잖아요.
In this experiment, the styrofoam board represents the bonds inside the hair matrix.
손상 damage 94% 막아준다는 거. 그래서 첫 번째 1번 용액을 여기 비커에 넣었어요.
I now dip one end of the styroboard into the Fiberplex No.
스티로폼을 반 정도 담굽니다. 예, 그래서 빼죠.
1 bond.
반 정도 담겨 있어요. 반은 묻어 있는 거고 반은 안 묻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저기 옆에 있는 게 화학적인 용액인데 우리가 샵에서 쓰는 염색약이나 파마약 이런 chemical류라고 보시면 되세요. 화학 용액.
I spread the chemical agent all over the styroboard.
그래서 저거를 뿌려보면 담겨져 있는 부분과 안 담겨져 있는 부분의 차이가 납니다.
As you can see, the end that wasn't protected by the Fiber Bond technology gets completely destroyed.
자, 그래서 녹아있는 부분이 마술은 아닙니다.
The protected end stays completely untouched.
자, 그래서 보시면 반은 녹아있고 반은 묻어있는 데는 안 녹죠.
This visualizes how the inner hair bonds are protected during chemical treatments to reduce hair damage.
그만큼 damage를 다, 저 보실 수 있어요. 제가 드릴게요. <laughs> 예, 연락처 드릴 테니까 나중에 저기 이사님하고 통화하시면서 어디서 보면 되냐는 거 다 나옵니다. 책에. 자, 그리고 두 번째 실험 영상은 뭐냐면요.
The effect of bonding on the hair, I want to show you here in a small experiment.
이제 건강한 모발이 제일 끝에. 그래도 막대기는 뭘 표현한 거냐면 fibril, 우리 안에 모발의 심지라고 하죠.
This beaker can visualize hair. The sticks symbolize the hair fibrils that are inside the hair, and the gel is the hair matrix stabilizing the fibrils.
단백질, 매트리스 펩타이드 결합이고 사슬 결합을 저걸 fibril이라 그래서 단백질 결합이에요. 근데 저기는 중간에 피질, 피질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딱 서 있는 겁니다.
The fibrils are like glued together by the hair bonds, forming a very stable structure.
건강한 모발은. 근데 시술을 과잉 시술된 모발이라고 하죠.
If the hair bonds are broken, for example by outdoor substances or by chemical hair treatments, then the matrix gets soft and the hair structure loses its stability.
우리가 이제 damage가 많이 손상이 된 머리, 이거 잡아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보시면 다 쓰러져 버리죠. 예, 단백질들이 다 쓰러져 버려요.
Hair damages and even hair breakage can occur.
자, 근데 이게 1번 용액입니다. number 1 용액.
Now we need a bonding ingredient that is able to rebuild the inner hair bonds, strengthening the hair matrix and fixing the fibrils again strongly together.
자, 근데 이걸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많이 넣지 않습니다.
As a result, we get again strong
어머.
자, 보시면 다시 fibril들이 다시 결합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and stable hair.
음.
뭉쳐서 서 있죠. 건강을 다시 되돌리는 케이스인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실험은 뭐냐면, 네, 뭐 드릴까요?
This experiment shows how chemical abrasions damage the hair and how it can be protected and re-strengthened with the Schwarzkopf Professional Bonding Technology.
아, 예. 세 번째 실험은, 자, 이제 이거는 탈색을 두 번 진행한 거예요. 근데 한쪽은 파이버플렉스라는 제품을 넣어서 시술을 한 거고, 한쪽은 넣지 않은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You can see here two hair strands which have been bleached twice, so they are
근데 시술을 9%로 두 번 탈색한 거예요.
어.
예, 아주 진하게.
overprocessed. The strand on the left side was protected and treated with the Schwarzkopf Professional Bonding Technology.
자, 그래서 저기는 영어로 써있죠. With bonding technology. 예, 함께, 그러니까 bonding 시스템 제품을 넣었다는 거고, 여기는
First, I take some hair from the right-hand
음.
without, 없다는 얘기입니다.
strand that wasn't
자,
음.
protected during the bleaching process and pull them.
그래서 이건 안 넣고 한 거예요. 두 번 탈색한 거고요, 9%로.
You can see that the overprocessed hair is very weak and lacks elasticity.
자, 금방 끊어지죠. 자, 일반적으로 탈색하시면 그런 거예요.
It breaks immediately.
두 번 정도 진하게 하시면 이렇게 금방 끊어져 버립니다.
If I do the same pull test with the left strand that had been protected by our bonding technology, we see that the hair has Still a lot of elasticity and doesn't break.
자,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보시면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실험을 좀 보여드리는데 안 끊어지죠?
네.
자, 그래서 이 회사 데이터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9번, 9%로 9번 탈색해도 머리가 끊어지지 않았다. 얘네들은.
아,
저도 이제 뭐 믿을 수는 없어요. 9번까지 제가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예, 근데 뭐 일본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한국 사람들도 누군가 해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해본 결과에 저도 한 제 머리를 한 4번 정도까지 탈색을 해봤는데 끊어지는 머리는 확실히 예전에 그냥 탈색약보다는 없더라고요. 그런 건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박스 안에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저희가 또 프로모션은 지금 이거 말고 또 다른 프로모션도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4번이랑 들어있는 프로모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색 샴푸를 좀 소개를 드릴 텐데 이건 좀 빨리 설명드릴게요. 보색 샴푸는 다들 쓰고 계시죠? 샵에서 다 쓰고 계세요?
네. 네.
아,